온수, 냉수 기능 사용 방법입니다. 먼저 온수 기능입니다. 온수 전원 버튼으로 온수 기능을 선택, 해제할 수 있습니다. 온수 전원 버튼을 누르고 표시부에 온수 기능 표시등이 점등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. 온수 온도에 따라 표시등이 단계별 점등됩니다. 표시등이 많이 점등될수록 더욱 뜨거운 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온수 기능을 끄려면 온수 전원 버튼을 약 7초간 눌러주세요. 냉수 전원 버튼으로 냉수 기능을 선택, 해제할 수 있습니다. 냉수 전원 버튼을 누르고 표시부에 냉수 기능 표시등이 점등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. 냉수 온도에 따라 표시등이 단계별 점등됩니다. 표시등이 많이 점등될수록 차가운 냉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냉수 기능을 끄려면 냉수 전원 버튼을 약 7초간 눌러주세요. 온수 사용 방법입니다. 온수 사용 시 안전을 위하여 온수 안전 버튼을 누르고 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온수 안전 버튼을 누른 후 레버를 눌러 온수를 추출합니다. 냉수, 정수를 사용하실 때에는 냉정 전환 다이얼을 통해 원하는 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냉수를 사용하실 때에는 냉수 방향으로 다이얼을 돌린 후 레버를 눌러 냉수를 추출합니다. 정수를 사용하실 때에는 정수 방향으로 다이얼을 돌린 후 레버를 눌러 정수를 추출합니다.